자, 등비수열 파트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먼저 등비수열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. 그지? 어, 페이지는 백육십 페이지 보면 되고. 자, 등차수열하고 비슷해요. 등비수열은 분명히 B가 일정하다 그랬어. 그치? 그래서 그 같은 일정한 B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? 공비라고 얘기해. 공비를 갖고 첫 번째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는 방법은 에이 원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. 요게 무엇이다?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이다. 그죠? 두 번째는 등비중항도 봐야 돼. 등비중항은 산술기하 평균에서 곱하기 부분, 기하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지? 그래서 A, B, C가 등비수열일 때 B제곱은 A, C를 만족할 수 있고, 같은 방법으로 에이엔, 에이엔 플러스 일, A의 n 플러스 이가 차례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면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은 에이엔 곱하기 에이 n 플러스 이와 같다. 요게 등비중항에 대한 내용이야. 그다음에 세 번째 외워야 되는 거는 뭐야? 합이겠지, 그지? 어, 등비수열의 합을 구하는 방법은 에스엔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, 얘는 R이 일보다 작은 경우, 분모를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어, 에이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으로, 또는 R이 일보다 클 때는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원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. 이게 뭐다? 등비수열의 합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 다음에 활용 파트로 들어가서 봐야 될 거는 페이지 백육십 페이지 밑에 삼 번이야. 등비수열의 활용. 원리합계라는 게 있다 그랬었어. 그죠? 그래서 요거는 내용을 좀 보면서 같이 접근을 해보도록 합시다. 네 번째 원리합계라고 써드릴게요. 자, 원리합계는 문제를 보면서 매년 초인지 매년 말인지 정립하는 거에 따라서 원리합계가 공식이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일반적으로 복리법이라고 얘기하는 게 원금하고 이자가 더해지면 이게 새로운 원금이 되는 형태가 복리법이라고 그랬어. 원금이 계속 변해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복리야. 자, 첫 번째, 원금을 A라 그러고 이율을 R, 기간을 N이라 할 때 원리합계 S를, 단순한 원리합계 S를 그냥 등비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더해진다면 S를 구하는 방법은 에이 원 곱하기 똑같아. 얘는 뭐야? 일 플러스 R의 N제곱.
일 더하기 R의 n제곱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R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R은 이율은 고정인데 원금하고 이율을 더한 게 새로운 원금이 된다 그랬잖아. 쉽게 얘기해서 첫 번째 항은 에이 원, 두 번째 항은 에이 원 R이야. 맞아? 그러면 얘하고 얘를 더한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원 R에서 곱해지는 거는 에이 원으로 묶은 일 플러스 R이 곱해지고 있어. 맞아요? 그래서 n번째 나오게 되는 거는 이거의 n제곱으로 나온다. 이게 원리합계를 외우는 거고, 매년 초, 매년 말이라는 단어가 나온, 즉 할부금에 대한 원리 합계라는 거는 두 번째부터 봐야 돼. 할부금에 대한 원리 합계야. 첫 번째는 할부금에 대한 원리 합계가 첫 번째 매년 초에 나오는 경우, 두 번째는 매년 말에 나오는 경우. 첫 번째로 봅시다. 매년 초라면은 S라는 원리 합계 할부금의 총합을 구하는 방법은, 분모는 되게 쉬워. 분모는 그냥 R분의 첫 항만 바뀌어. 초면은 첫 번째 항에는 공비가 곱해지지 않기 때문에, 아, 매년 초면은 첫 번째 항, 그러니까 일월에 원리, 그러니까 일월에 돈을 넣었을 때 내년 일월에 두 번째 돈을 넣을 때는 일월에 넣었던 돈만큼의 일 년치 이자가 붙기 시작하죠. 그래서 첫 항이 늘어나. 일 플러스 R로 요렇게 바뀌는 거야. 이게 첫 항이야. 두 번째 매년 말은요, S라는 원리합계 구하는 거 분모는 똑같아. R분의 얘가 바뀌는 거야. A로. 요렇게 첫 번째 항으로 바뀌어요. 여기에 등비수열의 합 쓰는 거야. 나머지는 등비수열의 합, 이게 첫 번째 항, 첫 번째 항이고 그 다음에 뭐해? R의 n제곱이었지, 그지? 그래서 얘는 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얘도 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이. 분명히 다른 게 뭐예요? 요것만 달라. 첫 번째 항만. 맞아? 매년 초는 첫 번째 항 일 플러스 R이 붙는다. 매년 말은 첫 번째 항이 그냥 A만 있다 라고만 생각하면 돼요. 여기까지가 원리 합계입니다. 네, 그래서 요 공식을 갖고 문제를 쭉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뒤로 넘기면은 이제 요거에 대한 문제 유형들이 좀 나오죠. 어. 자, 유형 일 번 유형 페이지 백육십오 페이지 일 번 유형부터 좀 봅시다. 자, 셋 중에 어떤 거 해볼까? 요건 안 지울게요. 어, 요거 하는 동안에
오십이 번.
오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십이 번은 내수 이 엑스 와이 십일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룰 때라고 했죠. 그죠? 그러면 이 엑스 와이 십일이라고 주어졌어. X는 이 알, 공비를 R이라 그랬을 때 여기다 R만 곱하면 돼. 맞아? Y는 이 알 제곱, 여기다 R 또 곱해지면 돼. 맞아? 그럼 십일은 이 알 세제곱 요렇게 쓰면 되죠. 맞아요? 그러면 결국은 R 세제곱의 값이 얼마임을 알 수 있어? 이분의 십일임을 알 수 있어. 맞아? 문제에서 구하라 그런 건 R이 아니야. 그냥 뭐 구하래? X, Y를 구하라 그랬어. 이 알 곱하기 이 알 제곱, 결국 사 알 세제곱 물어봤어. R 세제곱의 값이 이분의 십일이니까 사 알 세제곱 값은 이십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그죠? 오십이 번은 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. 자, 두 번째 유형 이 번 등비수열의 일반항에 대한 거 몇 번 해볼까?
오십육 번,
오십육 번. 너 별표한 것만 하고 있니? <laughs> 자, 오십육 번 문제 봅시다. 자, 사항이 이십사다라는 거는 에이 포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항 모양으로 쓰는 거야. 에이 포는 에이 원 곱하기 얼마 아래? 세제곱. 얘가 얼마? 이십사라 그랬고, 두 번째 이번에 팔항이라 그랬어. 에이 팔항이라는 거는 에이 원 곱하기 R의 일곱 제곱이야. 맞아요? 얘가 얼마다? 삼백팔십사다. 자, 밑에 식과 위에 식을 위에 식을 나눠버리면 되지. 남는 게 뭐야? R의 네 제곱이 남아. 맞아? 야, 삼백팔십사 나누기 이십사는 야, 어려운데? 사, 사, 구, 삼십육, 사, 육에 이십사, 사, 육에 이십사 이렇게 되나요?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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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. 자, 알 네제곱이 십육 나왔어. 맞아? 자, 문제에서 가로 열고 공비는 양수라 그랬습니다. 네제곱이 십육 되는 거는 뿔마 이야. 맞아? 그 중에 양수니까 R은 뭐밖에? 이밖에 안 되고, 우리가 에이 포라는 게 에이 원 R의 세제곱이라 그랬으니까 팔 에이 원이 이십사라는 사실로 에이 원은 얼마? 삼임을 알 수 있죠. 맞아요. 문제에서 십 항 물어봤어. 에이 십은 에이 원 R의 아홉 제곱 맞니? 삼 곱하기 야 이의 아홉, 이의 아홉, 오백십이 곱하기 삼. 씨, 어렵다. 오백십이 곱하기 삼. 산수 할 필요 없네요. 그냥 요, 요 모양이네. 그지? 어, 정답은 이 번이다. 됐니? 아, 뒤에도 있었어! 그지? 아, 미리 볼걸. 그래, 넘어갈게요. 자, <laughs> 등비수열 만들기. 유형 삼 번 유형 몇 번 해볼까?
육십이 번,
육십이 번. 다섯 개의 수가 차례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죠? 다섯 개의 수가 차례대로 등비수열을 이루는데 육십이 번 여기다 볼게요. 다섯 개의 수가 십육, X, Y, Z 그 다음에 일이야. 맞아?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 에이 원은 십육이고 몇 번째? 다섯 번째인 에이 파이브는 에이 원 곱하기 R의 네 제곱이 일 나왔어. 맞아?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R의 네 제곱이 얼마? 십육분의 일이니까 R은 뿔마 이분의 일이야. 자, 문제를 보자. 조건이 뭐가 있나 봅시다. 문제 조건은 없네요. 어, 뿔마 이분의 일. 자, 그러면 X, Y, Z 중 어느 하나의 값이 될 수 있는 거 물어봤어. 첫 번째, R이 이분의 일인 경우. 두 번째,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경우. 두 가지 다 봐야 되네요. 자, 먼저 R이 이분의 일이라면 이때는 X의 값이 이분의 일 곱하면 팔, Y의 값은 이분의 일 곱하면 사, Z의 값은 이분의 일 곱하면 이 이렇게 나와. 두 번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X의 값이 마이너스 팔, Y의 값은 사, Z의 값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요. 자, X, Y, Z 중 어느 하나의 값이 될 수 있는 거 물어봤어. 이 중에 나온 숫자들 찾으면 되죠. 답이 일 번에 있네요. 마이너스 팔. 오케이. 자, 유형 사 번 항 사이의 관계가 주어진 등비수열 페이지 백육십칠 페이지 중에서 고르면 되네요. 그죠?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개념이라 어렵지 않게 접근이 좀 됩니다.
육십팔 번.
육십팔 번 이쪽 지우고 볼게요. 자, 육십팔 번 문제 봅시다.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실수의 합이 십삼이다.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실수면 에이 원, 에이 원 알, 에이 원 알 제곱까지 더해준 게 얼마라고? 십삼이라고 주어졌고요. 곱이 주어졌어. 곱은 에이 원 곱하기 에이 원 알 곱하기 에이 원 알 세제곱까지 곱하면 에이 원 알의 전체 세제곱 아니다. 이거 제곱까지지? 맞아? 이거 세제곱한 게 이십칠이래. 어, 그러면 에이 원 알이 얼마라는 뜻이야? 삼이라는 뜻이야. 여기까지 이해돼요? 우리가 여기까지 찾았어요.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이제 세수 중에서 가장 큰 수, 얘 구하라 그랬지, 그지? 얘 구하기 위해서는 R을 알아야 되네. R을 구하기 위해서 에이 원은 R분의 삼이라고 쓸 수 있지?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합시다. 보여요? 대입해버리면 어, 나오게 되는 식이 R분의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알 이 십삼이야. 양변 R 곱합시다. 삼 알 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 알 더하기 삼이 영이니까 결국 삼 알 마이너스 일과 알 마이너스 삼은 영으로 알의 값은 삼분의 일이거나 또는 삼 나오면 되죠. 맞아요? 자, 문제에서 물어본 게 가장 큰 수 물어봤으니까, 자, 에이 원 알이 삼일 때 가장 큰 수가 봐봐. 에이 원 알 제곱이 가장 큰 수지. 근데 에이 원 알에다가 알을 곱할 건데 에이 원 알이 아까 얼마였어? 삼이었어? 얘 구할 거야? 알이 삼분의 일이라면 일 되지. 근데 알이 삼이라면 구 나와요? 어, 가장 큰 수는 그래서 일이 아니라 구가 돼야 되겠죠. 큰 수 물어봤기 때문에 구가 답입니다. 됐어요? 자, 뒤로 넘기면은 백육십팔 페이지. 잘 찍히고 있나? 아, 찍히고 있네요. 네. 자, 백육십팔 페이지. 등비집합에 대한 거. 몇 번 해볼까요?
칠십삼 번?
칠십삼 번. 그냥 아무거나 찍는구나, 지금. <laughs> 그치? 다항식을 어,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순서대로 등비수열. 자, 잠깐만. 나머지가 이렇게 하고 끊어. 슬래시. 나머지가. 나머지 구할 수 있나? 나머지 정리 이용해야 돼. 고일 과정. 칠십삼 번 문제야. 맞아? 자, 먼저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f 마이너스 일이야. 맞아? 두 번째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f 일이야. 맞아? 세 번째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는 f 이가 돼야 돼. 맞아? 그러면 f